불러드리겠습니다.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
아, 락 버전이에요?
<laughs> 목소리 나갔어.
아, 네, 알겠어요. 아!
아, 아무, 아무리 노래를 못 불렀다니 로서니 너무 격하게 달리시는 거 아닌지.
다시 불러주시던가요.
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. 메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멜로디.
해야지.
안 부를래. 안 부를 거야.
아, 지만 혼자, 혼자 부르려고 솔로로.
<laughs> 놀리는 거잖아.
욕심 개 많아, 진짜.
아니, 사중창 좋아하시면서 부르는 거는 지금 솔로만 부르시겠다는 거예요?
뭘 욕심. <laughs>
팬텀 싱어만 인정하시겠다 이거예요?
아니요. 아니야. 지금 저 놀리는 거잖아요.
아닌데. 아, 진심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부르는 건데!
예. <laughs> 아, 알았습니다.
언니가 협동심에 대해서 뭘 알아?
어, 박은선하면 협동심이지.
아닌데요?
맞는데요.
아닌데요?
맞는데.
이, 이 발언 증거 영상으로 제출하겠습니다.
<laughs>
이 껄껄껄껄 웃음 증거 영상으로 제출하겠습니다.
어디에 제출하실 건데요?
우추부요.
<laughs> 아니, 유튜브에 도대체 얼마나 올리실 건지.
주인공이시잖아요.
아니, 주인공 필요 없어요.
주인공 중요하신 분이잖아요.
응, 주인공 원하지 않아요.
어차피 우추부 우리밖에 없어요.
맞아요.
약간 기록용이거든요.
아, 노래를 너무 불러.